안녕하세요. 에어부산 프렌즈 김용현입니다. 저는 오늘 부산 동물보호센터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유기견과 유기묘 보호활동과 구조활동을 함께 하고 있는 곳입니다. 에어부산 승무원분들께서 함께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이곳 현장으로 함께 들어가서 한번 봉사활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너무 꽉 찼다. 잠깐 나와볼래? 귀여워. 일로. 잠깐 이쪽으로 와볼래? 음. 아유, 예쁘다. 이렇게 귀여운데 왜 버리시는지 모르겠어요. 조금만 참아. 좋은 가족 만나자. 이 친구는 지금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고양이거든요. 이 친구도 빨리 좋은 주인 만나서 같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또 볼래?
유기견이나 유기묘 봉사활동하고 계시는데 혹시 소감이 어떠세요?
네. 말로만 들었었던 이런 상황들이 실제로 와서 보니까 좀 많은 도움들이 필요하다는 생각도 들었고, 이렇게 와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니까 많이 뿌듯한 것 같아요. <laughs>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봐. 일로 오자. 잠깐만. 어, 조심조심. 발톱 여기다가 올릴까? 조심조심.
아니, 사진 찍으셔야 돼, 일로 와. 가자, 가자, 가자. 어디로 갈까?
오늘 부산 동물보호센터에 봉사활동하러 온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웰치라는 회사에서 사료 삼백 킬로그램을 기증해 주셨습니다. 진짜 아이들이 좋아하네요. 맛있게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아이, 이뻐.
유기견들이 너무 많다는 게 마음이 조금 불편하고.
강아지들이나 고양이들 보면은 엄청 귀엽잖아요. 근데 그런 아이들이 버려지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프고
되게 도움의 손길이 많이 필요하고 어, 앞으로도 이런 활동을 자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좀 마음도 아프고 산책시키면서 보람도 느꼈었던 봉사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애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모습도 마음이 좀 안 좋긴 했는데 오늘 저희가 봉사활동한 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자주 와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혹시라도 반려동물을 새로운 가족으로 맞이하고 싶은 분들은 이곳으로 오셔서 아이들을 한번 둘러보시고 나와 맞는 아이들이 있으면은 가족으로 맞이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새로 사는 것보다는 아이들을 입양하시는 방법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